여러분, 나이가 들수록 가장 걱정되는 게 뭔가요? 바로 의료비입니다. 병원 한번 갔다 오면 몇십만 원이 훅 빠지고 입원이라도 하면 지출이 감당이 안 되죠. 그래서 오늘은 노후 의료비를 대비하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. 실손보험, 건강보험, 그리고 장기요양보험입니다. 먼저 실손보험부터 살펴보죠. 실손보험은 병원비 중에서 본인 부담금 일부를 돌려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. 예를 들어 병원비가 50만원 나왔다면 실손보험으로 3,040만원 정도를 돌려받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실손보험은 4세대 이후부터 구조가 바뀌었습니다. 병원 자주 가면 보험료가 올라가고 갱신 때마다 금액이 달라질 수 있죠. 그래도 병력이 없고 갱신이 가능하다면 유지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건강보험입니다. 국민건강보험은 병원비의 6070%를 국가가 부담해주는 제도죠. 그리고 중요한 제도가 하나 있어요. 바로 본인 부담 상한제입니다. 이 제도 덕분에 1년에 병원비를 많이 써도 상한선을 넘으면 나머지는 환급됩니다. 소득에 따라 환급 기준이 다르니 고액 진료 받으신 분들은 꼭 신청해보세요. 세 번째는 장기요양보험입니다. 65세 이상이거나 치매, 중풍 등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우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해 장기요양 등급을 받을 수 있어요. 등급을 받으면 요양시설 이용료 지원, 복지용구 대여, 방문요양 서비스 등 실제 생활에서 도움이 되는 혜택이 많습니다. 가족이 직접 돌보는 경우에는 소정의 현금급여도 지원됩니다. 그렇다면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? 1. 실손보험은 갱신 가능 여부와 본인의 병력 상태를 확인해서 유지 판단. 2. 건강보험은 고액 진료 시 상한제 환급 꼭 확인. 3. 장기요양은 등급 신청 시기 놓치지 말고 미리 준비하세요. 노후 의료비는 막연한 걱정이 아니라 계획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